마지막 화만을 남겨둔 홍천기입니다. 하람이 성조를 만나게 되고 자신의 손으로 아버지를 죽음으로 몰고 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왕족에게 복수를 하려고 했다는 사실도 성조는 알고 있었죠. 그 이후 천기가 배교하던 식구들을 살리기 위해 주향을 찾아갔고 천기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배교하던 식구들을 처형하려던 그를 성조가 막아섭니다. 그 장면에서 매양이 성조를 그곳으로 데려온 사람이 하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왕족에게 붙은 것으로 보이는 하람을 본 매양은 자신만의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 이후 성조가 주향을 불러 주향에게 호통을 치자 주향은 성조에게 자신이 어릴 적 마왕이 들어가면서 생긴 상처를 보여주며 마왕을 차지하지 않으면 자신의 목숨이 위험하다 말합니다. 그런 주향을 성조는 옥에 가두게 됩니다. 그 이후 월선이 미수를 찾아가 붉은 달이 뜨는 밤이 오면 봉인식이 다시 열릴 것이라며 미수에게 봉인식을 주관해달라고 말합니다. 지난 봉인식에서 실력을 잃은 그녀였기 때문에 미수에게 부탁하는 것이었는데요. 그 이후 홍은호를 보내주기 위해 천기와 하람이 하성진을 보내주었던 장소로 가게 되었고 그 장소에서 하람은 신물인 반지를 천기에게 주며 자신이 위험한 순간 자신의 손을 잡아달라 말합니다. 그렇게 홍은호를 보내고 온 두 사람은 그 마을에서 묵게 되고 마왕과 점점 한 몸이 되어가고 있는 하람의 몸에서 마왕이 발현하려 합니다. 앞에서 천기가 자고 있었고 마왕은 다시 자신의 눈을 찾으려 천기를 공격하려 했지만 하람의 의지로 위기를 넘기게 되죠. 그렇게 하람이 도성으로 먼저 떠나버리고 천기가 뒤따라와 어용을 완성하기로 마음먹습니다. 천기가 어용을 그리기 위해 궁으로 입궐했고 그 장소에서 화차를 만나게 됩니다. 상약을 하러 왔다는 화차에게 자신이 그린 어용이 찢어진 이유를 물어보자 자신과의 상약을 맺지 않아서 라고 말하는 화차입니다. 그렇게 어쩔 수 없이 하차와 계약을 한 천기였고 화차 간용국의 아들인 심사각과 함께 어용을 완성하기로 합니다. 어용은 마왕 봉인식 당일 그리기 시작해 그날 완성해야 한다고 말했죠. 이후 만수와 이야기를 나누던 하람은 몸에 이상을 느끼며 쓰러지게 되었고 깨어난 하람의 앞에 옆방 노인이 나타납니다. 그의 정체는 바로 하람의 할아버지였는데요. 그에게 하람이 아버지를 죽음으로 몰고 간 것을 자책하자 하람이 아닌 마왕이 한 짓이라며 위로해줍니다. 이후 봉인식에 신물인 반지를 깨고 가야만 마왕의 봉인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려주고 떠나게 됩니다. 그 이후 미수를 찾아온 성조가 미수에게 마지막으로 봉인식을 주관하여 진행하라고 말합니다. 옥에 갇혀있는 주향을 매양이 찾아가게 되고 그에게 힘을 실어준다 말하는 그녀였습니다. 그리고 주향에게 보위에 오르라는 그녀였죠. 붉은 달이 뜨던 날 봉인식이 시작되었고 반지를 깬 하람이 봉인식 장소로 향하게 되면서 15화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마지막 화 예고에서는 하람과 마왕과의 대화에서 하람의 몸이 마왕에게 거의 잠식되었다 라고 말하고 봉인식에 도착한 하람은 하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미수는 하람이 아니라며 마왕이라 알려주죠. 그리고 또다시 마왕이 천기를 찾아가며 예고가 끝났습니다. 하람이 할아버지의 말을 듣고 신물인 반지를 깨고 봉인식에 가던 중 마왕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천기에게 눈을 찾기 위해 찾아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에는 마왕이 다른 사람이 아닌 주향에 의해 발목을 잡힐 것이라 생각됩니다. 천기와 아버지를 보낸 마을에서 천기가 자는 모습을 바라보는 하람에게 마왕이 발현하려 했고 그 자리를 피하는 장면에서 하람의 가슴에 마왕의 기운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조 앞에서 자신의 흉터를 보여주던 주향에게서도 마왕의 기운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가까스로 천기는 어용을 완성하게 될 것이고 천기를 위협하는 마왕을 미수가 하람의 몸에서 빼낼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렇게 하람의 몸에서 나온 마왕이 어용에 봉인되려는 순간 매양에 의해 옥에서 풀려난 주향이 그 자리에 나타나게 되고 자신에게도 마왕의 기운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몸에 마왕을 받아들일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렇게 주향의 몸에 들어가게 된 마왕은 그와 한 몸이 되어 피를 찾아다니기 시작할 것이고 주향의 몸에서 버티지 못하는 마왕이 결국에는 봉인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하람의 할아버지가 하람에게 자신들의 가문은 대대로 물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며 그래서 마왕을 하람의 몸에 봉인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물의 기운을 가진 하람이었기 때문에 마왕은 하람의 몸에 오랜 시간 봉인되어 있을 수 있었던 것이고 아무런 기운을 가지지 못한 주향의 몸에서는 오랜 시간 버티지 못했기 때문에 주향의 몸에서 나왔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렇게 주향의 몸에서 나온 마왕은 결국 봉인되고 주향은 자신의 몸에 들어간 마왕으로 인해 몸의 흉터는 사라지지만 광증에 걸리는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렇게 모든 사람이 해피엔딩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밤 드디어 홍천기 마지막 회가 방영됩니다. 더할 나위 없는 해피엔딩을 기대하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